Selamat siang! Hi! Nama aku k y e o n g j u Ini bahasa Indonesia yang aku udah belajar. Na, k a l a o kamu ingin belajar bahasa Indonesia juga, kamu harus lonton video ini. y u k dengerin dan ikutin aku ya! D-Bang 은행에서 돈 우왕 현금 우왕 뚜나이 은행원 뿌가와이방 방끼르 이자 꽃 붕어 지불 납부 뿌니또란 수수료 뽀똥한 어근으로는 조각 뽀똥 자르다 무모똥 저금 저축 따붕한통 저금통 따붕 저축하다 무나붕 빛 후땅 흑자 이익 운뚱 적자 손실 루기 지점 짜방 본점 깐또르 뿌삿 환전 무느가르 우왕 뚜까르 바꾸다 출금 문하리 우왕 딸이 끌다 잡아당기다 대출 무민잠 우왕 삔잠 빌다 빌려오다 뒤 루마사킷 병원에서 루마사킷은 큰 병원을 의미합니다. 대학 병원급 정도입니다. 그냥 진료나 간단한 아픔으로 병원에 갔다 왔다고 했을 때는 끌리니 또는 독도로 르 사용하시면 됩니다. 약국, 아포댁 간호사, 브라왓, 뼈, 뚫랑, 피. 따라, 몸살, 열, 드맘, 뎅기열 드맘 버르다라. 검사, 진찰, 조사, 뿌릭사, 증상, 그잘라, 상처, 흔적, 룩가, 부러진, 빠따 마음이 아픈 빠따핫디 아픈 삭기 건강한 스핫 낫다 슴부 스모가 찻밭 슴부 스모가 찻밭 문바이 빨리 낫길 바랍니다. 드리마카시 감사합니다. 산빠이 준빠 또 만나요.